이번 케이스는 20세고요. 대학생 남자입니다. 남자 대학생인데요. 이분은 원래도 평상시에 허리 통증이 없으실 때도 척추가 틀어져 있는 걸 본인이 알고 계셨어요. 이번에 이제 허리 통증을 호소하셔갖고 저희 병원 사실 내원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진단을 L45, L5S1 디스크 진단을 받으셔서 엉덩이 그리고 다리 쪽으로 한쪽으로 방사되는 그런 당기는 그런 통증을 갖고 계셨는데, 이분의 관심이 있던 건 일단 첫 번째는 통증이셨고요. 두 번째는 아울러 본인이 척추가 틀어져 있는 걸 인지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 각도도 조금 개선이 되면 좋겠다라고 하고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습니다. 역시 엑스레이를 찍어본 결과 척추가 한쪽으로 틀어져 있는 그런 척추 측만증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고요. 측면상의 view를 봤을 때도 L45, L5S1이 조금 그 narrowing, 좀 좁아져 있는 디스크 한 게 좁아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처음에는 standing flexion test, 즉 서서 팔을 밑으로 쭉 숙이는, 바닥 쪽으로 쭉 숙이는 동작을 할 때 3분의 1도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그 동작을 취할 때마다 통증이 너무 심해져서 27회 8회 정도 치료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치료 후에 그래도 나중에 standing flexion test를 했을 때도 바닥으로 손이 이제 내려갈 수 있을 정도, 약간 통증이 남아 있으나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많이 회복이 된 상태로 일단 치료를 종결 줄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학생이 좀 더 치료를 하려고 그랬는데 유학을 뭐 준비하는 그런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30회 정도 치료를 하고 일단 치료를 종결하게 되었습니다. 가끔씩 방학 때마다 들어오게 되면 다시 한번 오셔가지고 체크를 하시겠다고 일단 말씀은 그렇게 하시고 그래도 만족하면서 치료를 종결 지을 수 있었습니다.
진짜 왔나요? 그 뒤에?
그 뒤에 제가 병원을 그만둬가지고요. <laughs> 그 뒤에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평상시에 척추측만증, 체형교정, 그리고 성장에 관심이 있으셨던 성인분들, 학생들 또는 그런 학생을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 저희 리얼리의 맞춤운동센터에서 8회 동안 실시하는 운동 프로그램의 지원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